와, 웬 모터? 색깔이 되게 좀 알록달록해 보이네요.
예, 이번에 이제 새로 저희가 이제 OEM으로 만들었거든요.
오,
자력이 굉장히 세죠. 이게 네오디뮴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희토류라고도 하고 네오디뮴 모터라고도 하고. 예, 이제 새로 제작한 건데, 이제 피니온 기어는 대만에서 이제 직접 이제 중국 공장으로 보내서 만들었고, 예,
음, 뭔가 기존에 나왔던 그런 내부 모터보다 더 정교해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딱 이렇게 봐도.
이제 밑에도 예전에는 플라스틱이었는데 이제 이번에는 바꿨어요. 알루미늄 CNC로.
오,
알루미늄이 아무래도 이제 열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방열 효과도 있거든요. 이게 구형인데 비해서, 예, 신형은 이제 알루미늄 이제 CNC로 바꾸었고, 피니언 기어도 굉장히 좋은 걸로, 심지어 <laughs> 별 중요성은 없는데 이 스프링도 오일 템퍼예요.
네, 옛날엔 플라스틱이었는데. 오, 그럼 힘이 더 좋아졌다는 거네요.
예. 예.
단순히 자력뿐만 아니라요.
그렇죠. 효율을 많이 이제 좀 좋게 했어요. 전체적으로.
효율.
예. 전선의 이제 그 양이나 뭐 그런 퀄리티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배터리 소모도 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전력이죠. 배터리를 조금 먹고 이제 힘은 굉장히 세고 스피드가 빠르거나 중간이거나 세 가지가 출시가 됐거든요.
와, 음,
18,500, 30,000, 45,000 RPM.
음.
아, 그러면 색깔로 일부러 구분을 하신 건가요?
예, 일부러 색깔을 보고 딱 알 수 있게끔.
음,
예. 근데 이제 각 장단점이 있어요. 무조건 빠른 것을 좋아할 수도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근데 자기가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맞게끔 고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제 뭐 궁금한 거 없나요? 예.
그러면 저 같은 게이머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RPM이 제일 빠르고 적정할까요?
예. 예. EBB 쓰시나요? 아니면 그냥 일반 전동총 쓰시나요?
그냥 normal EBB 아무런 키트 뭐 반동 키트는 안 돼 있고.
EBB? 아, 없는 거?
그냥 일반 전동건 말이죠?
예,
예. 7.4V를 쓰시나요? 11.1V를 쓰시나요?
7.4죠.
7.4V를 쓰시면 액티브 브레이크가 없는 상태라면 그냥 3만 모터를 추천드려요. 그냥 7.4에 3만 모터면 괜찮은 속도가 나오거든요.
음,
반응도 좋고.
그럼 이 세 친구 중에서 제일 저 RPM 이 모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징이 좀 있나요?
예. 그렇죠. 만약에 그 EBB라고 하죠. 무게추, 반동추가 있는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과 로넥스, 뭐 KWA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 친구들.
예. 예, 그런 친구를 쓸 경우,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더라도 일반 전동건인데 단발을 주로 많이 쓰는 경우는 오히려 단발은 이게 더 빨라요.
정말.
얘가 힘이 좋기 때문에 포터 1단만 막 푹 나가죠.
음, 네.
예, 그런 거거든요. 배터리도 조금 먹고 정말 저전력이에요.
음,
그런 점에서는 이제 얘를 추천드리고, 그냥 뭐 EBB이지만 나는 좀 속도도 좀 원한다. 그러면 3만.
이제 정말 이제 아주 막 빠른 연사 속도가 난 중요하다. 그럴 경우는 이제 45,000인데 45,000 RPM하고 반동추를 쓰는 총하고는 안 맞아요.
음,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이거는요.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겠네요.
예. 예. 근데 말로 하는 것보다도 한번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면 롤렉스 스포티 전동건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배터리는 이제 시간 전략상 삽입을 해놓았고,
몇 볼트짜리 배터리인가요?
11.1V를 넣습니다. 아이믹스 거.
음,
시간 전략상 그냥 손으로만 눌러서 속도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조이지 않아도 되거든요.
오,
굳이 손으로 꽉 누르면
오, 오,
괜찮죠? 이게 18,500이에요.
엄청 빠르네요.
단발일 경우는 굉장히 빨라요.
이게 11.1V를 넣어서 연사 속도가 조금 더 빠른 것 같네요.
예.
모터.
예, 그렇죠. 아무래도 7.4보다는. 근데 희한한 게 어지간한 타 회사의 2만 RPM보다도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리가 조금 상당히 빠르게 느껴지거든요.
2만이나 2만. 예.
그러면 11.1V 쓰시는 분들은 그냥 18,500 써도 적당한 속도와 그런 거를 얻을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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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사격장에서 연사 속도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구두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1초간 쏘면 측정이 되니까.
몇 발이 나가나요?
초당 15.3발 나오네요. 초당 15발.
15발, 15발 정도 나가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는 3만 RPM부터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사속도. 이제 모터에 따라서 이제 피치 조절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높낮이라고 하죠. 모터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네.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
얘도 단발 괜찮은데요? 반응 속도?
단발은 뭐지? 아마 세 개 다 구별하기가 힘들 거예요.
비슷, 네.
근데 제 느낌으로는 가장 빠른 거는 18,500일 거예요. 아마 단발에서만큼은.
이게 순간적으로 돌 때 그 힘이 더 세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잖아요.
예. 예, 연발. 이제 한번 연사속도를 또 측정하러 한번 가보죠. 제가 불러드릴게요. 액정은 원래 화면에 잘 안 나오니까.
초당 24발 나오네요.
오, 24발이요?
오!
예.
레이저 총 배치! 오!
예. 원래 딱 이 정도가 급탄율 대비 총의 가장 이상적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부담이 없는 선이라는 거죠?
예. 예. 네오디뮴 자석이 일반 검정색 자석보다 배터리 소모량이 적거든요, 상당히.
네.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자, 이제 대망의 45,000 RPM
예. 예. 진짜 이제 연사속도.
아, 기대되는데.
제 총에는 액티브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들어가겠습니다.
제프트론 거. 참고로 단발일 때도 한 발씩 나가게끔 하기 위해서 볼 베어링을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만약에 이 45,000에다가 더블 섹터 기어를 사용한다고 하면,
초당 60발 나오죠, 잘못하면. 약간 방금 이게 이제 모터 피치 조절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와, 근데 소리부터가 어마무시한데요?
예.
장난 아니네. 엄청. <clears throat> 거의 뭐 M4의 탈을 쓴 기관총이네요, 그냥.
이거는 드럼 탄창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드럼 탄창 써야 될 것 같은데.
단발일 때도.
아, 자꾸 제 무릎에다 쏘고 그러세요. 아, 진짜 뭔가 느낌 이상해.
그러니까요. 미안하진 않네요.
와!
이제 연사 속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한 번에 쫙 쏠게요, 그냥.
네. 와.
예.
몇 발?
Max는 31, 평균 28.
와.
예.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른 거죠.
짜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총이 한 발도 로스가 없었다는 거.
안 남았다. 아.
예. 쭉 나갔다는 거. 예.
싹 끌어올렸다는 거네요.
그렇죠.
원래 한 4발 정도 남는 게 보통 통계잖아요.
예. 이제 그게 이제 이 회사의 노하우죠. 저희의 노하우고.
와.
아무튼 이상으로 모터 리뷰는 마치겠습니다.
네.